그러니까 뭐 나갈 마음이 있는 사람이면은 해주지 않을까 싶은데, 그죠? 예. 그 조금 전에 말씀드린 뭐 이제 뭐 8월 15일까지 안 나가게 되면은 그 안에 있는 짐은 소유권은 다 이제 포기하고, 그 다음에 그 문도 우리가 마음대로 개방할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적어 놓는 부분이 반드시 그게 뭐 유효하다. 그러니까 무효일 소지도 조금, 아니, 그러니까 무효일 소지도 있을 수는 있는데, 그렇게 써놓는 것이 어쨌든 심리적인 압박이 있잖아요. 그런 차원에서 훨씬 좋아요. 예, 예. 그래요. 그거는 좀 보완하는 문구는 제가 조금 써서 드릴 테니까 그 맨 마지막에 그냥 보완하시면 되겠네요. 이게 예를 들면 여기 확인각서 그 마지막 부분이 일금 300만 원을 지급하는 조건임 이렇게 해놨잖아요. 어, 그래서 그렇지, 뭐예요? 아니, 다시요. 그래요. 그럼 예, 그럼 다시 뭐 확인서 하나 쓸게요. 아예 처음부터 쓴다 생각하고. 예, 예, 예. 예. 네. 세입자한테 말인가요? 세입자한테는 당연히 받아야죠, 그냥. 예, 그렇죠. 인감 도장하고 인감증명서 찍는 건 기본이고요. 그걸 가지고 있으면 이제 아까 제가 이제 우리가 완전히 부담이 없으려 그러면은 세입자가 나가든 안 나가든 부담이 없을라, 매매 계약이 부담이 없을라 그러면은 이제 요걸 받는 걸로 그냥 이제 그 매수인이 알아서 하는 거, 세입자 안 나갔다고 그래서 잔금 안 주고 이런 거 없이 그냥 매수인이 이제는 그 아예 공을 넘겨받는 그런 식으로 하는데도 확약서가 조금 단단한 게 좋잖아요. 예를 들면 그렇죠. 매수인 입장에서도 이제, 아, 요 정도 받으면 세입자 내보내는데 무리가 없겠다라고 해야 자기도 그 짐을 지는 거 아닙니까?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면에서 이 확인서는 좀 단단하게 하는 게 좋고, 아까, 요 정도 받았으니까, 이제는 저기 매매 계약에서, 매수인이 좀 적극적이고 당연히 필요한 거니까 그냥 매수인이 알아서 요 정도 해가지고 그 세입자 문제는 매수인이 책임져라. 요렇게 계약에다 넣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이제 계약서 쓸 때 그 특약 부분도 제가 보완해 드릴게요. 계약서는 따로 초안 안 만드셨죠? 그래요. 그러니까 그게 이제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 돼요. 이 중개업소는 <clears throat> 그 계약서를 미리 잘 안 보내려 그러거든요. 이, 이, 음, 예, 예, 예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. 더구나 이제 우리가 지금 격지에 있으니까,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, 뭐 갔는데 영 그 <laughs> 중개업자들 하는 일이 그 이 조율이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그냥 사람 만나게 하는 게 그게 많거든요. 그런 일이. 그럼 너무 이렇게 황당해지는 겁니다. 만나가지고. <laughs> 이쪽, 이쪽에서 생각하는 것과 저쪽에서 생각하는 게 너무 달라가지고요. 근데 이제 그걸 좁히려 그러면은 계약서가 조금 만나기 전에 왔다 갔다 하는 게 한두 차례 정도는 있어야 되거든요. 예, 그래요. 예, 좋습니다. 그러면 계약서를 초안을 바로 달라 그러세요. 그러면 그쪽에다가. 예, 계약서는 그 기본 틀이 있으니까요. 그 뭐 매수인은 아마 그 공개를 안 할 테고 매수인 부분만 기재하지 말고 나머지 부분 필요한 내용들 매수자가 이렇게 요청하는 사항들 있잖아요. 그런 걸 기재해서 초안 주면은 우리도 필요한 내용을 보완하겠다. 변호사 통해서. 그렇게 해서 한두 차례 저기 그 다듬자라고 얘기해 보시죠 한번. 네.